이제 제일 신앙에 있어서 제일 첫째 베이직 중에 베이직은요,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, 이걸 믿는 거예요. 구차하게 다 설명하려면 이렇게 이렇게 이러니까 마지막에 하나님이 창조하신 거야, 이렇게 얘기하게 되는데 설명은 나중에 하시고요. 선포가 내가 만들었어. 그게 제 가장 중요한 신앙이에요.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했다는 것을 믿지 않으면 이 세상은 우연히 생겨난 것이에요. 근데 우연의 문제는 뭔가 하면 우연에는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. 우리의 존재의 의미를 찾을 수가 없어요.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나를 알 수가 없어요. 다른 건 다 알 수 있어요. 뭐 수학도 풀 수 있고 과학도 할 수 있고 다 할 수 있는데 내가 누군지는 알 수가 없어요. 너 하나님 봤냐 하면 나도 못 봤지만 어떻게 이게 우연히 생겨서 이렇게 생명이 이어져 가고 그럴 수 있는가? 저는 창조를 믿는다는 게 삶에 있어서 가장, 제 인생에 있어서는 가장 중요한 일이었어요.